선생님, 우리가 입안이 헐면 알보칠도 바르고 오라메디도 바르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게 바를 때뿐이고 잘 낫지 않거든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제일 간단한 건 비타민만 먹어도 우리가 구내염은 낫게 할 수 있다고 하잖아요.
네네네.
실제 이 비타민이 활성형으로 바뀌지 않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활성 비타민을 먹으면 또 구내염이 낫는 경우도 있고요.
어, 하지만 제가 아는 친구 딸은요, 몇 년째 구내염을 달고 살아요.
음, 음. 음. 음, 음.
처음에는 비타민을 먹었을 때 효과가 있었는데, 네, 나중에는 아무런 효과가 없대요.
활성 비타민으로 먹었을 때? 음, 음. 음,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자가면역 질환인 베체트씨병도 의심해 봐야 되거든요.
예.
병원 검사는 해봤대요?
예, 병원에서는 아무 이상이 없대요.
어, 만약에 그렇다면 우리가 병원에서 이상이 없다고 하는 구내염은 동양의학에서는 구강에 열이 차서 비롯된다고 보거든요.
네네.
원래도 습한 곳이 이렇게 열이 차오르니까 습하고 열이 차면 세균이라든지 곰팡이라든지 바이러스 같은 게 잘 번식할 수 있고요.
네. 음, 예, 예, 예. 그래서 알보칠로 이런 세균들을 죽이면 낫기도 하는 거네요.
음. 음, 맞아요. 하지만 동양의학에서는 이 구내염이 세균이라든지 이런 바이러스만의 문제라고 보진 않아요.
어, 예.
원래 이런 세균이나 바이러스, 곰팡이들은 늘 우리랑 함께 살니까 대신에 우리의 환경, 즉 이 구강 내부의 습기와 열기가 같이 팽창되어 있으면 이런 균들이 잘 살 수 있게 되므로 동양의학에서는 이런 세균들을 죽이는 치료가 아니라 내 몸의 환경적인 이 습과 열을 제거하는 치료가 더 근본적인 치료라고 보는 거죠.
네네네. 네. 아, 어.
가령 갈근이라든지 황금, 황련, 황백 같은 열을 좀 완화시켜주는 약초들을 이용해서요.
근데 선생님, 우리가 비타민을 먹으면 구내염이 낫기도 하잖아요.
음. 네.
그건 왜 그런 거예요?
우리가 비타민을 먹으면 몸의 대사를 활발하게 합니다. 따라서 피곤이 해소가 되고 또 세포가 쉽게 재생이 될 수 있죠.
예. 네.
거기에 비타민 이 투 같은 경우에는 구내염이라든지 설염에 직접적으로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는 비타민인 거고,
어, 하지만 비타민을 먹어도 효과가 없는 경우는요?
우리가 흔히 체력이 떨어지면 인체 회복 능력이 떨어지잖아요.
네네네.
가령 번아웃이 되거나 갱년기로 무기력감이 왔을 때는 사실 비타민만으로는 회복이 되지 않아서 체력을 올려주는 치료를 해야 되는 거고요.
네네.
따라서 처음에 물어보았던 친구분 따님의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몇 년째 구내염이 낫지 않았다면 기본적으로 체력이 굉장히 저하되어 있다고 보는 거죠.
네. 어,
체력이 떨어져 있으니 혈액의 질까지 떨어져 있는 거고요.
예.
거기에 인체가 과로하고 긴장하면서 위장에 열이 차오르면 이 구강에도 열이 차면서 구내염이 그렇게 오랫동안 낫지 않았던 거죠. 따라서 그분 같은 경우에는 체력을 보충해주고 혈액의 질을 올리면서 위장의 열, 조금 자세히 설명하면 간의 열과 위장의 열을 같이 식혀 내려주는 치료가 구내염을 근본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음, 그러면 비타민이나 바르는 걸로 치료가 안 되는 구내염은 한약으로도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거네요?
음. 음. 음, 초기에 얼마 안 된 구내염 같은 경우에는 한방 과립만으로도 이 열을 약간 완화시켜주면서 치료를 해줄 수가 있겠고, 조금 오래된 구내염 같은 경우에는 체력을 올려주는 한약 치료가 근본적으로 구내염을 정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네. 어, 그럼 선생님, 신생아나 유아들이 입병이 났을 때도 그런 식으로 치료하면 되나요?
음. 우리가 아이들의 경우에는 사실 구내염의 원인을 정확하게 판단해야 되거든요.
네.
예를 들어 수족구나 헤르페스 같은 바이러스성 질환으로 올 수도 있고, 아니면 곰팡이성으로 칸디다성 구내염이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영양 상태가 좋지 않고 잠을 못 자거나 피로해지면서 면역 자체가 떨어지면서 오는 경우가 있고, 각각의 상태를 제대로 파악해서 어떤 경우에는 약을 쓰거나 어떤 경우에는 영양제를 쓰거나 어떤 경우에는 한약을 써가지고 이 각각의 원인을 해결해 주는 것이 아이들의 구내염을 치료하는 데 더 도움이 되겠죠.
음. 음. 어, 선생님, 그런데 큰 문제는 없는데 병원 치료를 해도 잘 안 낫는 아이는 어떻게 해요?
음. 예. 음.
제가 아는 여덟 살 된 아이는 병원에서는 아무 이상이 없대거든요.
음. 음, 음.
그런데 그 구내염이 한 두 달 정도 간대요. 어.
병원 치료는 해봤고요.
네. 근데도 두 달 동안 입병이 안 나서 굉장히 고생하는 걸 봤거든요.
음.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런 경우에는 아이가 정말로 건강하게 잘 먹는지, 잘 싸는지, 잘 자는지도 체크해야 하고, 또는 비염이나 감기를 달고 사는지, 또는 그런 것 때문에 항생제라든지 스테로이드를 좀 계속 먹고 살았는지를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음, 음. 음, 그 아이 같은 경우는요, 잘 먹는데 군것질을 아주 자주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비염 때문에 병원약을 좀 자주 먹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음. 음, 그렇다면 저는 그 아이가 먼저 건강하게 먹을 수 있도록 식습관을 좀 조정을 해줄 것 같아요.
어, 예.
그리고 그 아이가 오랫동안 안 좋은 음식을 먹었기 때문에 체력을 올려주는 치료, 혈액의 질을 올려주는 치료를 기본적으로 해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오랜 동안 감기라든지 비염을 달고 사는 경우에는 인체의 체력이라든지 혈액의 질이 떨어지게 되고, 항생제라든지 양약을 자주 먹는 경우에는 우리 인체의 간이라든지 위장의 기능이 굉장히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올려주는 치료를 해줄 것 같아요.
네네. 음, 네. 어.
거기에다가 현재 이 위장의 열로 이 구내염이 낫지 않기 때문에 위장과 간의 열을 약간 식혀주는 약을 조금씩 넣어줄 것 같고요.
맞아요.
음.
그 아이가 너무 더워해서 아이스크림을 달고 살더라고요.
음. 평소에 때.
예. 그렇게 더워하는 것도 몸이 안 좋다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너무 추위를 타거나 너무 더위를 타는 것도 건강하지 않다는 신호죠.
네. 네.
예를 들어 사막이 척박한 땅이 조금만 뜨거워도 금방 뜨거워지고 조금만 추워져도 금방 식어버리잖아요.
예. 네네.
하지만 비옥한 땅은 태양이 비추든 저녁에 태양이 떨어지든 그 온도가 어느 정도는 일정하게 유지되는 거고요.
어.
따라서 우리 인체가 너무 추워하지도 너무 더워하지도 않게 일정한 온도를 유지하는 것도 굉장히 건강하다는 신호라고 볼 수 있죠.
음, 선생님, 우리 마지막으로 구강건조증이랑 구강작열감 증후군은 어떻게 치료할까요?
음. 음. 음, 음. 음.
이것도 왠지 구강에 열이 생겨서 그런 것 같거든요.
음. 맞아요. 입안이 뜨거운 구강 작열감은 위장의 열이 상당히 많아서 구강에도 열이 차 있다고 봐요.
어.
하지만 사실은 이 위장의 열보다는 위장의 음액 진액, 즉 음기가 부족해서 열이 상대적으로 강하고 많다고 보기 때문에 이 열을 식히는 치료 대신에 음기를 보충해주는 치료를 하는 거죠. 따라서 음기와 음액을 보충해주는 천화분과 지모, 맥문동이라든지 생지황 같은 약재가 음기, 음액을 촉촉하게 적셔주기 때문에 열을 없애주는 약초보다 더 많이 들어가야겠죠.
그럼 구강 건조증은요?
우리가 구강건조증은 음기가 부족하긴 해.
네.
근데 열기가 강하고 많은 게 아니라 열기 자체도 약간 부족하고 적은 편이죠.
예. 음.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나이가 들어서 좀 연세가 있으신 경우라든지 평소 허약한 사람들이 몸의 진액이 잘 분비되지 못해서 오기 때문에 사실 인체의 음기와 음액을 보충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음기 음액이 올라갈 수 있게 양의 기운도 받쳐 올려주는 치료가 근본적으로 필요하겠죠.
어.
이게 신장이 우리 인체에서 음기 음액, 즉 저수지 같은 역할을 함으로 신장의 음액 진액을 보충해주면서 신장의 양기를 보충해주는 약초를 쓰는 거고요. 거기에 상체의 비가 약간 촉촉하게 내리면 좋습니다. 그리고 위장의 이 토양도 결국은 촉촉하게 자양되는 게 좋습니다 하기 때문에 심장을 촉촉하게 자양하는 약과 위장을 촉촉하게 자양하는 약들이 더 플러스해서 들어가면 좋은 거고요.
음. 어. 선생님, 오늘 구내염이나 구강 건조나 구강 작열감에 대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참 재밌게 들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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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다음 시간에는 입에서 짠맛도 나고 단맛도 나고 왜 여러 가지 맛이 난다고 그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이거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그런 경우에 병원에 가면 아무 이상이 없다고 나오고 실질적으로 인터넷에 검색을 해봐도 특별하게 나오는 것들이 없죠.
오, 네, 네네. 네네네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그렇게 입에서 느껴지는 맛에 대해서 그게 병적으로 계속되는 경우가 원인이 무엇이고 치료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어. 어. 네, 오늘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저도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